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까먹을라. 물 마시러 가야지. 어, 내 과자 어디 간 거지? 엄마가 먹었어?
아니, 엄마 안 먹었는데.
아빠가 먹었어?
아빠도 안 먹었는데?
이상하다. 엄마 또 주세요. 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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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게. 내 꼬깔콘에 초콜릿도 들어있네. 아, 으악! 돼지잖아! 지호랑놀자 고고! 오늘 그 아저씨가 갖다준 장난감은 바로바로 뻔도야지. 그럼 한번 갖고 놀아볼까요?
또또. 돈 좋아, 명예 좋아, 뻔뻔 좋아, 뻔도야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자, 앞모습, 음, 옆모습, 그리고 뒷모습.
이런 모습, 뒷모습.
아, 꼬리에 속성이 숨어 있었구나.
음, 음, 음,
오. 검정 속성이야. 뻔도야지는 지금까지 요괴볼이랑 색깔이 달라요.
음,
색깔이 황금돼지색이야.
예?
와우. 엄청 멋있다. 우와, 진짜 멋있다. 고급스러워. 잠깐, 황금돼지면은 복을 상징하잖아.
음,
복, 돈, 복.
음.
뻔도야지를 갖고 있으면은 왠지 막 돈이 생길 것 같아요. 여러분, 부자 되세요. <laughs> 자, 뭐가 들어있을까?
카드, 카드. 왜 이렇게 들어?
얍. 어, 처음부터 뻔도야지가 나왔어. 뻔도야지 두루두루 펀치.
두루두루?
이게 뭐야, 돼지 두루치기야?
<laughs>
<laughs> 먹는 거 좋아하는 돼지 아니랄까봐 스킬도 음식 이름이야? 뭐야. 다음에 뭘까? 두구두구 얍! 아, 코독 터보디깅. 그거 있는 거잖아.
네.
다음엔 뭘까? 얍! 폭소 버팅카우.
버팅카우?
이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폭소는 기술이 다 뭐 하는지 모르겠어. 이거 없는 카드다 근데.
응.
음. 스킬은 스핏파이어, 와일드보 대시, 두루두루 펀치가 있어요.
응. 응.
우리 스핏파이어 먼저 살펴볼까요?
응.
코에서 수많은 불덩이가 발사된다.
여기 커?
엥?
코딱지야 뭐야?
아우, 더러워. 코딱지가 불타는 거였어? 적들이 엄청 싫어할 것 같아.
응. 응.
Oh no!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더러워서 피할 것 같아. 아, 아우. 스핏파이어 쿵쿵쿵쿵. 아, 뭐야 코딱지. 아, 뭐야 코딱지 더러워. 아, 더러워. 아,
코딱지가 들어갔어.
아우 더러워. 퇴퇴퇴퇴. 아. <laughs> 두 번째는 와일드보 대시.
와이프.
멧돼지처럼 돌진해 머리나 배로 상대를 공격한다. 배치기잖아. 와일드보 대시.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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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마지막 스킬은 두루두루 펀치. 주먹에 펀치 에너지를 모아 빠르게 여기저기 날려 공격한다.
응.
돼지 두루치기 같은데. 두루두루 펀치.
콩. 요게 소환. 아호, 개 소환. 요게 소환. 요게 소환. 요게 소환.
우와! 우와!
요게 소환. 요게 소환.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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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시간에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아, 쓰러지겠다. 더워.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 바이바이.